안녕하세요. 방송대 졸업생 나무카입니다. 이 영상은 과제물 작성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을 그대로 복제할 경우에 표절검사에서 발견될 수가 있고 감점이나 0점 처리에 대한 책임은 사용하시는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 이 과제는 연도, 제가 당시에 수강할 당시에 작성했던 과제로서 현재 영상을 보는 시점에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과제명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과제라서 참고적으로만 활용할 뿐이지 그 내용을 그대로 사용하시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과제를 어떻게 작성해 나가는지 그런 부분들만 좀 참고해 주시거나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글을 쓰게 됐는지 그런 내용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졸업생이고요. 2016학번 경영학과로 입학을 해서 법학과를 복수 전공을 해서 2020년 2월에 이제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은 e-비즈니스 과목이고요. 점수는 제가 전액 이제 장학금을 이제 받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 점수는 크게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점수를 받으면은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졸업이 목적인 거고, 또 그보다도 가장 우선적인 것은 제가 그 학습을 통해서 뭔가 배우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점수에 크게 연연하지는 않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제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점이 나왔는데, 글을 많이 써보지 않은 입장에서 이렇게 과제물에서 나름대로 충분한 점수를 받았다는 점에서 자랑이기보다는 어떠한 이제 과정으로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적으로 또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e-비즈니스 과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제출을 하는 거고, 자, e-비즈니스 경영학과 3학년 수업입니다. 과제 작성 시 지시사항이 있는데 A4 용지 2매 분량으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표지를 제외한 분량으로 A4 용지 2매 분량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과제 2매면은 굉장히 좀 합리적이죠. 5장 쓰려면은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2장 정도 쓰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은 데다가 더군다나 이제 문제가 어떤 이제 정리하는 문제라서 뭐 크게 어려웠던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과목은 거의 점수를 주기 위한 과제가 아니었나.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이 과목을 수강하신 분들이 30점을 다 받으셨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1번 ubiquitous computing과 ubiquitous networking은 엄밀한 의미에서 동일한 것을 지칭하지 않는다. 어떤 것이 더 포괄적인 개념인지에 대해 기술하고 ubiquitous라는 용어 자체를 규정할 수 있는 분류 기준 두 가지를 각각 제시하고 각 기준들에 대해 다섯 가지씩의 용어들을 기술하시오. 20점이고 2번 아래 각 용어들에 대하여 약자를 풀어 쓰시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거죠. 공부하는 그런 이제 과제라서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내용들이 지금에 와서 또 완벽하게 기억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어렴풋하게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는 대충 이제 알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정확히 뭔지는 몰라요. 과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알고 있어야만 공부가 되는데 우리가 이것들을 그 현실에서 많이 접하지 않으면은 또 잊어버리기 마련이거든요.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출한 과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양식은 다운로드 받으셔서 온라인 제출용으로 학기하고 연도를 변경해야 되겠죠. 이제 과목명하고 이제 이런 거 이제 개인 거 작성하시고, 과제명도 이렇게 있는데 저는 뭐 그 과제명을 다 적지는 않습니다. 그게 표절 검사를 제가 해보기 때문에 표절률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 내용에서 그 표절을 하지 않았다면 뭐 그 어느 정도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더라도 뭐 과제 점수 받는데 뭐 크게 지장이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 표절률을 낮추려고 하는 의도입니다. 목차를 작성을 했는데 첫 번째 문제에 대한 내용, 그리고 두 번째 문제에 대한 내용을 이제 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1번 유비쿼터스, 1 유비쿼터스 의미, 2 ubiquitous computing, 3 ubiquitous computing과 ubiquitous networking의 관계, 4 ubiquitous가 표방하는 OC와 ONE. 두 번째 문제 IT 용어 해석입니다. 1번 IMAP, 2번 VoIP, 3번 HSDPA, 4번 NFC, 5번 IoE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검색이나 책을 교재를 활용해서 그 내용을 찾아서 그냥 막 적는 거죠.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Ubiquitous, ubiquitous의 의미가 무엇인지. Ubiquitous란 라틴어의 ubique로 표현되는 형용사로서 동시에 어디에서나 존재하는 이라는 의미이다. Ubiquitous는 다양한 장치나 사물에 컴퓨터와 정보통신, 네트워크 기술을 통합하여 사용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해주고 장소와 시간에 관계없이 언제나 정보통신망에 접속하여 수많은 통신 정보를 교환할 수 있다. 이 ubiquitous computing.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용어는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과 사람들에게 다양한 기능을 포함한 컴퓨터나 기기들이 내장되어 항상 컴퓨터 정보에 접근하여 정보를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의미한다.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용어는 ubiquitous 네트워킹 기술 혹은 환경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Ubiquitous computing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컴퓨터와 장치들을 내장한 사물들을 네트워크로 연결한 후 사람과 컴퓨터, 사물을 하나로 연결한다. 3. Ubiquitous computing과 ubiquitous networking의 관계. Ubiquitous computing과 ubiquitous networking은 서로 다른 개념이다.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표현은 네트워크 기술이 포함된 컴퓨터가 운영되는 모든 환경을 지칭하는 표현이다. 따라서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표현은 ubiquitous networking을 포함한다. 그죠? 제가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뭐 다른 부연 설명 없이 정확하게 표현했습니다. Ubiquitous가 표방하는 OC와 ONE. 인간과 컴퓨터가 보다 중요한 관계를 형성하게 한다는 ubiquitous는 OC와 ONE라는 용어로 그 성격을 규정할 수 있다. 자, 그럼 OC와 ONE를 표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OC는 computing, C는 C를 앞에 첫 글자만 가지고 온 거죠. 그러니까 다섯 개의 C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나열을 하게 되는 겁니다. Computing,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connectivity, 접속, 컨텐츠, calm, 고요함. 자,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O, any, anywhere, 어디서든, anytime, 언제든, any network, 어떤 네트워크든, any device, 어떤 기기든, any service, 어떤 서비스든. 자, 이러한 다섯 개의 any로 시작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한 장에 이제 끝났죠. 그리고 두 번째 IT 용어 해석입니다. 1. IMAP, Internet Message Access Protocol. 자, 메일 서버에 도착한 메일을 컴퓨터에서 확인하기 위해 컴퓨터가 메일을 수신하는 데 필요한 프로토콜이다.
그러면은 수신 말고 송신하는 데 필요한 프로토콜도 따로 있겠죠. 자, 그리고 2번 VoIP, Voice over Internet Protocol, IP 주소를 사용하여 네트워크를 통해 음성을 전달할 수 있는 프로토콜이다. 그렇습니다. HSDPA, High Speed Downlink Packet Access, 휴대전화를 사용하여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교환하는 기술. 아, 저도 이 기술들을 다 사용해 봤습니다. 사실. 이것도 메일 보내는 프로토콜도 사용했었고, 그러면은 그 아웃룩이죠. 아웃룩, 윈도우즈에서 아웃룩을 사용하면 사용할 수 있고, VoIP는 인터넷을 이용하여 전화 통화하는 거. 그리고 HSDPA는 인터넷 하는 건데, 이거 지금 인터넷 없는 데서 HSDPA를 이용해서 뭐 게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서류도 다운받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NFC, Near Field Communication, 10cm 이내 거리에서 데이터를 무선으로 교환하는 통신 기술이다. 아, 이거는 뭐 쉽게 예를 들면은 휴대폰 이용해서 그 교통카드 대신해서 이 휴대폰으로 사용해서 그 개찰구를 들어간다든지 그런 거 할 수 있잖아요. 그러거나 버스 탈 때 카드 대신에 그 휴대폰을 그 카드 수신 단말기에 이것을 대면은 금액이 찍힙니다. 뭐 그런 기술을 NFC라고 하는 거고. 네, IoE가 이제 다섯 번째, Internet of Everything. 자, 사람과 사물 등 세상의 모든 것이 인터넷에 상호 연결되어 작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 요즘 뭐 오래 전부터, 뭐 지금뿐만이 아니라 오래 전부터 이제 아파트 같은데 그런 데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니터를 통해서 뭔가 실내 온도를 조정한다든지, 뭐 보일러를 작동시킨다든지, 환풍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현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스마트폰 이용해서 뭐 세탁기 같은 거, 냉장고 이런 거 모니터링하고 뭐 그런 것들을 다 하는 거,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죠. 뭐 이게 2017년도 때 그 조사를 한 건데, 뭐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술이라고 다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이 다 사용되고 있는 것들인데 HSDPA는 지금 거의 사용을 안 하죠. 예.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끝났는데, 뭐 두 장, 세 장, 그러니까 표지를 포함해서 세 장으로 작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요즘 문제들 2020년도, 2021년도 앞으로 나올 문제들은 뭐 이러한 문제들은 아니겠죠. 다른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고 뭐 최근 문제를 보니까 뭐 자율주행 자동차 그런 내용에 관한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과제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참고적으로 뭐 이런 내용이 좀 있었다, 뭐 그런 내용도 뭐 알아두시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굳이 뭐 이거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뭐 일상생활에서 접하고 있는 것도 있고, 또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뭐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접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또 과제 작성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메일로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